안녕하세요. 20대의 끼와 30대의 외모를 가진 40대 남자 자칭타칭 슈퍼맨 허영훈입니다.
참 계산하기 힘듭니다.
네.
네, 20대부터 40대까지 나왔습니다.
왔다 갔다.
네, 허영훈 씨 올해 나이 41살이고 역시 미혼이십니다. 삼성전자에 근무하시다가 퇴사하시고 지금 공연 기획사를 운영하고 계신다고요?
네.
이야, 그래서 뭐 많은 공연을 기획하셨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클래식과 국악 쪽 공연 기획 제작을 했습니다.
요즘 많이 오시죠?
아, 그래요.
클래식과 특히 국악을 요즘에 많은 분들이 굉장히 공연을
예.
네, 맞습니다.
좋아하시더라고요. 저도 국악 공연 진행을 해봤는데, 아, 진짜 우리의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갖고 계세요. 네.
좋죠.
소리가 최고예요.
예. 아주
네.
예, 맞아.
맞습니다.
다채롭고 화려해졌더라고요.
예.
네, 그렇습니다.
예.
예, 예. 그 가슴이 저리잖아.
아.
왜 그러지?
예, 그러게.
예.
우리의 소리라 그래요.
우리 피가 똑같아서 그런가 봐요.
우리
맞아요.
그죠?
정서가 흘러서 그런 거.
네.
예, 예.
거기서 정확히 어떤 일을 하고 계십니까?
직접 공연을 기획하는 주의를 하고 있고요. 사실 이제 비즈니스 모델은 문화예술 사업에 대한 기획 컨설팅이 주고요.
네.
아티스트 프로모션도 같이 겸하고 있습니다.
네.
오, 예. 참 많은 걸 하시네.
예. 많이 하니네.
와.
네, 여기 뭐 지원서에 보니까는 뭐 가수분들 모창도 잘한다고 써있네요.
예.
아, 네.
네.
<laughs>
아, 써있다라는 거는 본인 한번 해보고 싶다는 뜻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네.
그죠.
예,
그럼 안 시켜,
시켜달라 이거예요. 네.
안 시키면
삭수.
그럼 시켜달라.
속상하죠.
자, 본인이 직접 가수 이름 얘기하면서 모창 한번 해보세요.
네.
이름 얘기하면 안 되지. 우리가 맞힐게.
아, 그래, 한번 해보세요.
그렇지.
알겠습니다.
응.
네.
알겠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 들어갑니다.
네.
네. 김건모야?
김건모.
정답입니다.
네.
어머, 선배님.
이야.
<laughs>
자, 두 번째 갈까요?
네.
이제 난 누구의 가.
김종서야.
오,
정답입니다.
어머, 선배님 너무 잘 맞히신다.
예. 자.
내가 요즘 콘서트만 다니잖냐.
<laughs> 또 있어요?
<laughs>
가능할까 모르겠는데요.
네.
사랑이란 놈.
이건 그냥 허영훈 씨입니다.
아니야, 이거
<laughs>
네.
바비킴이야, 바비킴.
정답입니다.
그치?
역시 선생님이세요.
어머, 선배님.
네, 역시.
네.
바비킴.
아니, 선배님이
이야.
네.
대단하시다.
네.
네.
아니, 근데 지금 그 직장을, 좋은 직장을 다니다가 그만두게 된.
네.
네, 뭐 철밥통을 차버리고 나왔다 이런 얘기는 많이 들었는데요.
아, 예.
네.
2005년에 이제 교통사고의 계기도 좀 있었고요.
네.
네, 그 계기로 네, 엔터테인먼트 이제 회사에 잠깐 들어갔다가 2007년에 이제 지금의 회사를 만들어서 계속 운영해 오고 있습니다.
뭔가 새로운 걸 해보고 싶다. 예. 예. 잘생기셨어요. 그런 얘기 많이 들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뺏는 일을 했는데요. 이젠 여러분들의 시간을 한번 뺏어보겠습니다.
대학 졸업 후 2년간 백수처럼 지내던 아들이 드디어 취업을 했답니다. 근데 아들 표정이 썩 밝지만은 않네요. 가고 싶어 하던 대기업이 아니라 그런 것 같아요. 중소기업에서 착실히 자리를 잡아도 충분할 텐데 아들이 기운 내서 첫 직장 생활 열심히 할 수 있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가 정답을 드릴게요. 제가 대기업에 다니는 경험이 있잖아요. 사실은요, 대기업 들어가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치여서 정말 인정받기가 쉽지 않습니다. 중소기업의 강점이 있죠. 바로 부서장이나 사장의 눈에 먼저 띄어서 최고가 될 수 있는 기회가 더 많다는 거고요. 더 빠르다는 겁니다.
중요한 건요, 부서장이나 사장들의 눈에 가장 먼저 띄는 최고가 되면 된다는 거예요. 최고가 되면 직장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최고가 되는 순간 여러분이 넘버원입니다. 보아의 노래 선택했어요. 넘버원.
퀴즈 뽑으셨습니까?
네, 저는 쇼니 다이어트 식단을 뽑았습니다.
쇼니 다이어트 식단 시간 90초 딩동 소리와 함께 시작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쇼니 씨.
예, 안녕하세요.
네, 제가 알기로는 지난달이었죠. 직접 살을 찌우셨다가 다시 다이어트에 성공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네네.
그때 실제 활용하셨던 다이어트 식단 어떤 거였을까요?
아, 실제로 제가 많이 사용한 다이어트 식단은 뭐, 닭가슴살도 있지만 저는 이제 소고기, 그래서 이제 특히 이제 지방이 없는 그 부분 있죠.
네. 아,
뭐 안심이든 뭐 이제 엉덩이살, 홍두깨살 이제 그런 부위를 좀 많이 먹고요.
특정 부위. 네네네. 아, 그랬군요.
예, 틈틈이 이제 뭐 고구마를 자주 섭취해주면서 예, 그렇게 먹었습니다.
네.
예.
아, 어쨌든 고생 많으셨을 것 같고요.
네.
사실 많은 분들이 다이어트 식단 계획을 하고 계신데요.
네.
정말 식단을 짤 때 이것만큼은 피해라. 뭐 중요시 해야 될 점 뭐가 있을까요?
아, 처음에 시작하신 분이 이제 너무 이제 급한 마음에 다이어트를 한다고 탄수화물을 오히려 너무 줄이시는데 오히려 탄수화물 적절히 놓으시면서 적절히 먹으시면서 염분을 조금 줄여라.
네. 아,
짜게 드시지 말아라를 추천해 드립니다.
염분이요? 네.
예.
아, 이게 중요하군요.
네.
한 가지 더 질문을 드릴게요.
네.
다이어트 식단을 짜면서 많은 분들이 잘못 알고 계신 식단이나 상식이 있을 것 같아요. 그게 중요한 것 같은데 이건 좀 잘못 알고들 계시다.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저녁 6시 이후로 밥 안 먹고 과일을 먹어야지 그런 <laughs> 습관들 있죠.
그렇죠. 저도 그런데.
오히려 과일이 더 안 좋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과일이 저녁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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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주의하도록 해야 되겠네요. 네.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연예인들의 스킨십 수위가 높아지는 계절입니다. 아, 이맘때쯤이면 싱글들의 체감온도는 영하로 치닫는데요. 그중에서도 특히 혼자 사는 노총각 여러분. 아, 왜 내 인생은 이렇게 구질구질한 거야? 한숨 짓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아, 그래서 오늘은 제가 혼자 사는 노총각들이 우아하게 사는 법에 대해서 다년간의 경험으로 검증된 노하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들어갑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먹을거리. 인스턴트 음식만 계속해서 드시면 안 되겠죠? 그렇다고 어려운 요리를 할 수도 없고. <laughs> 그러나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자연산 같은 초간편 재료들을 항상 구비하는 건데요. 씻어 나온 쌀, 씻지 않아도 되는 미역, 진공 포장된 대파, 양파, 감자 등을 밀폐용기에 잘 담아서 냉장고에 칸칸이 보관하면요. 냉장고를 여는 순간 해먹고 싶은 충동이 바로 생긴다는 겁니다. 물론 메뉴를 정하는 일은 여러분 몫이겠죠. 자, 다음에는 집 정리. 우선 옷이나 물품은요, 반드시 제자리에 두는 원칙을 지켜야 하고요. 빨랫감이 별로 없어도 무조건 이틀에 한 번은 세탁기를 돌립니다. 자, 아침에 샤워를 하고 나면요, 이거 정말 힘든데요. 변기와 세면대에 찌든 때를 청소용 솔로 닦아내고 하수구에 걸려있는 머리카락을 제거하는 것도 아주 중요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더불어 외로움을 달래는 방법도 필요하겠죠. 좀 우울하다 싶으면요, 저처럼 해보세요. 바닐라 아이스크림 한 통을 사서 녹을 때까지 한 번에 다 먹는 겁니다. 달콤함에 이어서 서서히 밀려오는 속쓰림 때문에요, 외로움이 가슴으로 들어올 틈이 없어지죠. <laughs> 여러분 어떠세요? 공감하세요? 네? 할 일이 너무 많다고요? 맞습니다. <laughs> 혼자서 우아하게 살기 위해서는요, 사실 슈퍼맨이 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아유, 슈퍼맨 되기 너무 힘드네 하시는 분들은요, 어서 빨리 솔로 탈출하셔야겠죠?
네.
네, 제가 오늘 좀 일찍 왔는데요. 로비에 있다가 한 10년 만에 군동기를 만났습니다.
오.
오.
그것만 해도 오늘 SBS에 온 이유가 분명했고요.
네.
굉장히 아주 기분 좋은 시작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진행자님 포함해서 두 분 뵙게 돼서 너무 영광이고 기뻤습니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지금처럼 하세요. 지금처럼.
지금.